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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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전령에도 위쪽 아래대로 성과 비에고도
우선은 제리가 밴된 게 좀 눈에 띄고, 이러면 케이틀린 먹는 게 가장 또 적당한
재밌죠. 네. 뭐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케이틀린 럭스 vs 뭐 진카르마나 뭐 또 이런
아니면 티원이 썼던 뭐 탐켄치를 쓴 경우도 있었고
맛이거든요. 근데 케이틀린보다 카르마로 저는 이 선택을 더 좋아하긴 해요.
가지고 그럼 케이틀린 남아있으니까 그런 식의 진검승부 매치업이 나올 것 같죠?
케이틀린 먹어도 사실 카르마 있으면은 라인전 이긴다고 저는 생각을 해가지고, 특히 카르마가 블루팀에서 더 좋거든요.
이 순서의 문제는 어?
오, 이거는 아니죠.
아, 아 예, 아니 예.
예, 징크스 하면 그냥 터집니다.
잘 봤습니다, 형님.
그냥.
뭐 이런 뜻이었네요. 깜짝 네.
왜 블루에서 더 좋냐면
그러게요.
선택의 의미가 담긴 것 같아요.
블루팀이 bottom이 훨씬 편하거든요.
네, 두두가 데프트한테 또 메시지 보낸 것이 있습니다.
그 갱받기도 되게 편하고, 그리고 아래에서 위로 쏘는 게 좀 더 맞추기가 쉬워가지고 부시 위치도 좀 더 편하고요.
아, 아. 그러니까 저 징크스 데이터는요 역사에 남을 것 같아요.
네.
원딜 내려갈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여기서 진, 진 카르마.
네. 카르마. 진카르마 대 케이틀린 럭스 생각보다 자주 나와요.
그럼 반대쪽은
네.
그러니까 한쪽이 풀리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대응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럭스가 나올 건데, 한 번 더 생각해보면은 사실 막 소라카 같은 것도 솔직히 나올 법하거든요.
또 이렇게 트인이 저런 어, 칼대칼 대결을 개인전도 괜찮은 편이고 또 지난번에 신드라가 또 굉장한 적이 있어가지고 신드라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싶고
카르마랑 유일하게 라인전이 거의 반반인 게 소라카여가지고 이, 삼 밴 르블랑을 뽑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이거는 약간 르블랑 냄새를 풍기는 거죠. 뽑아놨어.
그래서 밴
그러면 음.
그러니까 오케이.
리신 르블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면은 토르빅이죠.
하지만 빅토르 할 거지. 예.
그쵸?
이렇게 약간 페이크를 넣은 것 같은 생각도 들고요.
이게 어떻게 보면 상대 밴 카드를 좀 유도한 거예요.
르블랑을 제거하기
리산드라 밴을 하면서
네.
위한 뭐 흐름이었다?
너네 르블랑 밴 안 하면 나 르블랑
그렇죠.
있겠네요.
한다?
아, 네.
왜냐면 이제 토르빅도 남아있으니까.
빅토르 선호도가 웬만하면 열려 있으면 좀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거 한화생명이 밴 픽 좀 방금 구도는 되게 좀 똑똑하게 했네.
네. 어? 나도 보여주가 않은?
음.
이거 약간 매콤한 맛이죠?
조이.
자, 조이가 뭐 poking 쪽도 원래 강점은 있지만
그럼 이거 top에서 잭스, 그쵸?
어,
다시 한번
잭스 나올만 했죠 방금?
잭스.
우샤이 저번에 잭스 잘했거든요?
두두의 잭스.
네.
사이드 주도권도 다 연결이 될 수 있어서 서로 간에 되게 치열한 줄다리기 같은 힘싸움이 강.
디알엑스는 딜 누가 하냐고요? 뭐 잘 그 십시일반 해가지고. 근데 이게 디알엑스가 초중반 포텐셜이 좀 높기는 해.
말씀하신 것처럼 라인전 강점이에요. 그거 약점을 좀 어, 메꿔주기 위한 걸로 보여서 반드시 제카와 베릴이 픽한 만큼 그 의미를 보여한 부분은 없고 그냥 완성도가 좋아 보여서 무난히 경 괜찮아 보이거든요.
야, 사 코어 막 이쯤 가면은 디알엑스가 좀 어려워 보이긴 하는데, 그래서 디알엑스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좀 이득을 봐야 되고요.
그렇습니다.
반대로 한화생명 같은 경우에는 그냥 무난하게 케이틀린 성장하고 무난하게 빅토르 잭스 성장하면 어, 한화생명이 좀 더 좋아 보이긴 합니다.
자, 캐틀과 그래서 보통 자, 케이틀린, 케이틀린 쪽에 승률이 높기도 합니다. 대결 경기 보시죠.
경기 보겠습니다.
챔피언들, 사거리 긴 챔피언, 챔피언들이 많기 때문에 결국에는 라인전 주도권을 잡아서 먼저 쏘는지는 뭐 누가 가릴 수 있는지 이게 제일 중요하다 볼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거 아까랑 비슷해요. 카르마가 왼쪽에 갈 거냐 오른쪽에 갈 거냐. 카르마는 무조건 이 앞자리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카르마가 왼쪽으로 갈지 오른쪽으로 갈지.
그렇죠. 가지고 있는 팀들의 그런
자, 카르마가 일단 오른쪽에 있으면 여기 미니언 끼고 이렇게 왼쪽으로 오면 이러면 카르마가 좀 손해를 보는 거죠.
디알엑스가 반등하는데 여러 이유가 있지만 제카의 단단하고 선이라고 할까요?
이해가 좀 가시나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칭찬을 참 많이 했었는데 카리스가 좀
Q 그냥 쓰고 어, 잘 썼고요. 미니언에.
간을 좀 보네요.
이번에 알큐 쏘러 가겠죠?
아트라즈 오, 저게 비면 가끔 나오거든요.
천천히. 그렇죠. 천천히 잘 쐈고,
네.
그리고 이 앞에서 툭툭 미니언 치면서 뒤로 빠지면 또 푸시를 하는 거예요.
상대도 그것만 보고 있으니까 이렇게 선push 잡고 쭉쭉 밀어붙이면은 분명히 카르마, 카르마진이 결정력은 럭스 캐트비에 떨어질 수 있는데 갉아먹기 싸움 좋거든요.
이게 그래서 한 번 푸시를 잡으면 무한 푸시야. 진 카르마가 푸시가 너무 좋거든요. 자, 근데 네, Q 맞춰주고요.
그리고 뭐 이런 구도 때 거의 이제 정석처럼 됐죠. 다 정글러들도 같이 이렇게 동선 타면서 아래로 바라보고 있는 거니까요.
이걸 근데 한화생명이 이 악물고 푸시했네. 그래도 아마 디알엑스가 다시 푸시하긴 할 건데, 정글 위치 좀 보고.
네. 예.
오우, 잘 피했고.
아.
아, 이거 쉴드
아,
어우, 잘
받으면서
네.
맞췄고 아우 W 아쉽고
무빙 좋았고요. 아, 확실히 칼 대 칼이 재밌어요.
어.
그렇죠. 무빙 한 번 한 번에 각이 달라지는
어우, 사타 잘 때렸고.
네.
아, 확실히 이게 재밌죠.
누가 먼저 움직이고 어떻게 되냐.
한 탱커 챔피언들보다 확실히 이런 거 나, 이런 거 나오는 게 확실히 난 재밌는 것 같아.
네. 현재 체력 상태는 제카가 조금 빠져있는 상태긴 하겠습니다만.
bottom 와줬으면 좋겠다.
치긴 어렵고 디알엑스가 되게 당기면서도 이게 견고하게 당기는
다리 찍었고 여기서 알큐 W
네.
거라서 막 두들겨
이거
갔다 이거.
맞아서
어, 까비. 이거 앞투에
오, 사이버
와, 방금 예.
탔으면 확실하게 죽였는데
격이었고 어,
점멸 점멸. 이게 캐틀이 지금 화살까지
옆풀이라 조금 조금 애매하긴
어,
걸렸고요. 같이 때리면 킬.
했는데 그래도 힐 쓰고 달리면 힐 쓰고 달리면
살아가서 사타.
그래서
오.
이야, 이 와, 속이 뻥!
때려 넣으면 교환을 했는데 한화생명 쪽이 손해를 봤죠.
와, 이 카르마,
그럼요.
이렇게 해도는 지금 지는 물약이 많이 있는데 캐틀은 없잖아요.
진 카르마, 와.
예.
차이 나거든요.
예.
강타 표식만 있어요.
bottom에서 그리고 한번 자, 일단은 일단 먹었고
네, 일단 먹고 그러니까. 네.
자, 카리스까지 왔는데
어, 예.
이 여기서 싸우면은 그렇게 좋진 않은 게 bottom이 지금 DRX bottom이 리콜 한번 타고 와야 되거든요.
어, 싸우진 않습니다. 자, 비에고 육 연승 중.
저 바위게 먹은 것도 좀 크긴 해요.
말씀하신 게 이게 온플릭한테 결국에 뭔가 허점 앞을 묶어두는 효과도 있는 거니까요.
바위게를 만약에 리신이 먹었으면 그 상대 bottom 이제 집 간다 하면서 이제 용 try를 했을 것 같은데
네.
정글러도 갱킹 성공해야 본인도 그 과정에서 크는 건데
바위게를 디알엑스가 먹어가지고
맞습니다. 승률이 나오고 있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실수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지금부터 아마 더 벌어질 거야 bottom은. 저게 카르마 Q 찍으면 찍을수록
아우, 예.
아직까지
어렵, 어렵네요.
카르마 쪽이 훨씬 그 압박을 강하게 넣을 수 있어가지고.
bottom 듀오는 실수 없이 잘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 Q 맞으면 죽는데 Q를 안 맞아야겠죠?
뭔가 그래서 어 이거는 상황에 따라서 되게 격렬하게 싸.
그냥 미니언에 Q 한번 써도 괜찮고.
점멸 두 개 다 빼긴 했습니다만,
오!
오.
그러니까 이런 거 무빙
저런 거 저런 거 저런 거 저런 식으로 그 Q를 뽑아
팔,
예.
먹는 게 되게 중요해. E만 쓰면 럭스도 라인전이 생각보다 그렇게 나쁘지 않거든요.
그리고 성장이 좀 매끄럽긴 해서 그렇죠.
예.
턴도 빨리 잡았고 그렇죠.
근데 Q를 쓰기 시작하면 mana가 되게 금방 빨리 말라가지고 여기서는 그냥 원거리 쪽에 Q 한번 쓰겠죠?
성장에 집중을 했거든요. 팀이 그렇게 지원돼 팔 분 넘어갔습니다.
왜냐면 푸시를 해야 되니까. 저렇게 되면 진이 뒤에 Q, 저 데미지가 조금 부족했는데 진이 저런 식으로 뒤에 Q 쓰면 원딜의 압박을 줄 수가 있어가지고
빅토르 입장에서 전령 치기도 이제 애매하니까 비에고가 마음 놓고 반대쪽 정글 터는 것 같거든요.
지금 예, 이건 완전 고단백이라 이거.
두꺼비까지 털리는 거 진짜 기분 나쁜데 이게 강타도
이게 그 bottom 주도권이 확실하게 있다 보니까 그냥 bottom으로 뭐 계속하면 되거든요.
저로 끼고 그냥 싫어요. 더 파고드는 게 아니라 정글 성장으로 만들자. 어?
자,
오, 일대 체력 떴는데 자,
오오오오.
에?
오, 스턴! 스턴!
아니 두샤이!
와! 오, 피 다시 채웠어요.
아니 두샤이 실화야?
뭔가 깨달음이 있었나요?
야, 이거 디알엑스 지금 기분 좋게 흘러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찬물에 빡!
최근에 <laughs> 어떤 벽을 허문 것 같. 와.
어?
이번에 이 대 이예요.
오?
이 대 이예요.
근데 이거 비에고가 좀 세긴 할
근데 이게 그, 아,
네, 발차기
텐데 차서 오히려 한 방에
당구각 일단
하면서
한 방에 비에고.
좋았고, 자, 비에고가 궁 쓰고
와,
우와!
죽었고,
아니
또
이게
당구각 일단 좋았죠?
한화생명 top 정글
또 이걸 잡았어요.
아니 또도
아, 저 비.
말이에요. 근데 진짜
와!
잭스 이 킬.
아씨, bottom 지금
우두?
우두
대박살 내고 있는데 씨.
아니 하나
우두예요.
아, 이 카르마 맛있게 하고 있는데 여기 지금 김치찌개 맛있게 끓이고 있는데
두 번. 에 티원전에서 뭐 원래 뭐 온플릭이야 온플릭이었지만 나머지 선수들이
기가 막혔고요. 저도 말씀하신 거에 정말 많이 동의하는 게 잭스가 저 일 코 가지기가 너무 어려워서 잘 조이가 뭐 광역딜로 녹이는 챔프도 아니고요.
이거 뽑아먹고 쉴드 쓰고 달려서 알큐 너무 맛있고요. 살랑살랑 하다가 알큐 한번 누르. 아우!
그래 그렇죠. 어, 진 같은 챔프는 장전하다가 그냥 넘어집니다. <laughs> 잘못 걸리면
어, 갱 왔다, 갱 왔다.
그렇죠.
갱 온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예 아예 힘을 못 쓸
이거 커버 온 거예요, 이것도.
못 대냅니다 정말.
정도 많아요.
그냥 갱이 안 돼.
예.
어, 한화생명 지금 지금 top에서
네.
결국 어 그래도 한번
심파 나와가지고 이게 괜히 이기는 것처럼 보여도 이기는 건
비에고 궁입니다.
타이밍 때 공부를
자, 운영이니까
아닌데 표식이 왔어요.
해놓고
다음 점프 전에.
네,
자, 점멸이
수습을 하자.
점멸
수습을.
다음 점프
없기 때문에
없으니까
예, 수습을
전에
점멸이 없기 때문에 궁 먼저.
하자.
오, 반격 들어왔어요.
오
오!
그리고 와!
와, 두
오. 아, top 가지마.
그러니까 다른 쪽에서 또
네,
오,
생기고 여유가
그렇죠.
카르마 주도권 있는데 카르마
생기고 할게 잘 많아지는 거예요.
예,
뺏지
쪽으로 타면 안 될까?
뭐 먹자
못했어도.
아, top 가지마. top 도망가.
달려가고 예. 달려들긴 합니다만.
그런 점에서 디알엑스는 차라리 아래쪽에서 싸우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자, 어우, 데프트가 딜 좀
예.
그러니까
박았고요.
오.
잭스 쪽에서 말고
어, 오, 야.
그렇죠. 잭스가 워낙 컸으니까
힐 쓰고 달릴만도?
실제로 한화생명도
쌈디
힐은 안 쓰고 달렸지만 반피 깠고요.
아래 사 대 사는 거기에 대한
치다가도 지금 약간 그 주춤한 상 표식이 계속 있나요?
데프트가 확실히 잘해. 데프트가 맛이 푹 우러났어.
어, 어, 어,
어? 솔방울로 빠져나갔나요? 네, 점프했어요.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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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보냈죠. 찍, 찍, 표식, 표식.
어, 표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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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식.
어, 빠져나갔고요.
와, 표식 어그로 삥뽕?
예, 잘 빠졌어요, 표식.
원플리커. 네. 킹겐 묶어두려고 그냥 저렇게 덤빈 건지.
아, 적극적으로?
예, 예, 예.
자기는 이제 차이가 없으니까. 예.
상대가 오, 어,
한발, 아, 와, 아니.
오, 근데 가. 아, 예.
예. 막 여러 개가 연달아서 날아오니까 하나만 걸려라
예.
어,
이거예요.
그쵸. 예. 나름 잘 뿜플리 카리스 연속 찍었어요.
좋아요. 이게 bottom 영향력이지.
표식이 어.
아, 디알엑스 응원방이냐고요?
저는 그래서 한화생명도 욕심낼 수 있었겠지만 차라리
아, 카르마, 카르마. 아, 카르마. 근데 디알엑스가 초중반에
디알엑스가 챙겼고요.
문제는 그게 이제 뭐 원에서, 그러니까 본인들이 주도해서 일어났던 선택이 아니라 이미 손해를 본 상황에서 다소 어, 상대가 오면 쫓겨나는 거고, 그러니까 게임 템포가 읽었죠.
이득을 좀 많이 봤어야 됐는데 사실 bottom에서 이득 본 거 말고는 다른 데에서 좀 반반 이하를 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상황이 좋은 건 한화생명이긴 해요. 터친 건가?
상대가 분명 전령 쪽에서 왔다 갔다 했었는데
어?
오!
네. 이거 좀 안 됐어요.
어 그러다가 선이
이야!
따라가서 당연히
어
자, 일단 교환이 나긴 날 텐데,
잡아냈고요. 인사를 아!
예.
야, 이건 카르마가 여기도 이득 봤죠?
자, 서포 교환입니다.
왜냐면 카르마는
그리고 어, 커튼콜.
게임을 시작하지.
노플이었는데. 그리고 다이브까지, 다이브까지,
그리고 다이브. 다이브가 되나요? 비에고 저희가 이거 잭스가 커버를
예, 여기서 여기서 살아봐.
다이브까지
준비 네. 것 같긴 한데요.
빵! 그렇죠.
빵!
잘
살아봐.
반피 빠 뺐다.
맞춰놨고.
자, 두가 주고 있는데
근데 덫을 좀 잘 깔아놓긴 했는데, 네, 앞뒤 앞뒤.
그렇죠.
아, 전에.
네.
맛있다.
위쪽은 위쪽대로 디알엑스가 막으면서 아래는 아래대로 성과에 된 거예요.
맛있다.
지금 연이어 손해.
디알엑스 bottom 맛있다.
그래서 전령이라도 먹었으면 사실 쉽진 않았습니다만. 아, 이게 다른 거보다 top 일 차 했는데 못 민 게 엄청 아쉬울 것 같아요.
재밌다. 아, 재밌다. 어, 정글.
한화생명 입장에서.
어, 정글 와드 뭐 안 돼.
예. 이런 것들이 연달아 나오면서
근데 이제는 그 laning phase가 완벽히
그래서 거든요. 잭스가 어군이 꽉 물어도
부분에
끝났는데, 이게 진카르마가 지금 기여한 게 훨씬 많은 게, 원래 케이틀린이 돈
예. 코어 나왔어요. 아, 드디어 한번 한 보자. 두두 예.
그러니까 저
어떤 식으로
많이
두부가
될지.
뽑아가지고 코어발로 한타하는 챔피언이거든요.
저 두부가 몽둥이 찜질을 한 열 번 이상 할 수 있으면
예.
근데 지금 이미 이렇게 된 순간
이길 것 같긴 하거든요.
오. 온플릭 체력 뺐고요.
케이틀린은 앞으로 한 이십 분
아, 근데 poking 때문에 이게 들어가기
그렇죠.
동안은 진보다 약해.
예.
과연 저
같은데요. 몽둥이도
근데
몽둥이는
있어요. 몽둥이는 몽둥이에요.
지금은 반반 확실하게 이상을 했죠.
예.
타워, 타워라도, 타워라도 제카 한 명 재우고요.
아 여기라도 예, 근데 근데 옆구리
커튼콜.
만트라 쉴드 걸어주고 용
옆구리
그리고 그래도 밀긴 밀어야죠.
먹었고,
예.
일단 나도 쏜다.
이거 밀리는 건 상관없어. 역으로 밀면 되니까.
어, 예, 살짝.
근데 좀 애매하고 어 그리고 막 옆구리 막 이상하게 물리면 안 되고.
여기서 피만 좀 빼놓고 상대 몰아만 내고 다른, 어?
예. 표식이 달려들 아, 어, 피했고요.
면수? 아, 조냐 썼으면 안 됐을 것 같은데?
S자를 피했고요.
아니 제카 이 선수
카리. 폭파. 예.
오.
재우는 그렇죠.
다 왔습니다. 예.
하지만 이게 아직도 너네 집 같냐?
자, 그래서 역으로 한번 힘 한번 줘보는데,
예, 계속 압박하는데 예.
진짜 타워 체력 밤됐고요.
예.
어, 만트라
조이쪽 조이쪽으로 한번.
두두가 계속 몽둥이를 이렇게
쉴드 타이밍 좋았고요.
아.
그러니까 다음 용까지만 먹으면은 한 사십 분 전에 디알엑스가 끝낼 만해.
사람이 없어요. 물론 한화생명 입장에서 긍정적인 거라면 여전히 한화생명도 힘은 있고 그러니까 드래곤 세 개 저게 문제인 건데 <laughs> 그리고 게임이 좀 불편하다?
근데 만약에 다음 용 못 먹고 지지부진해지면 그때부터 한화생명이 좋아요.
이런 건데
뭐.
오, 예.
와, 저것도 지금 일부러 밟은 거거든요?
근데 그래도 하나형이 이니시만 잘려서 꽝한타 하면
제?
그러니까요.
할만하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대놓고 얼굴을 맞대고 꽝하고 붙으면은 디알엑스가 미.
미드로 다시 돌아서 킹겐 주고
그러니까 좀 압박을 디알엑스가 거세게 하고 있는 건데
예.
킹겐이 뚫게 하고 고연포 뺐죠?
잭스가 없으면 위협적이진 않습니다.
여기서 한화생명이 본대가 클리어만 하면서
고연포 빼고
예.
잭스는 엄청 빠르거든요.
잭스가 안 오면 그냥 진짜 힘줘서
우직하게 한번 가나요?
그러니까 여기서 클리어만 하면 돼요.
밀 생각 해야 되거든요?
클리어만.
쿵쿵도 하면서 예,
네, 클리어만 하면 돼요.
힘을 빡 줘야 돼.
밑으로 케이틀린은
그냥, 그냥 이거
그렇죠.
지킬만 한데 좀 열어보나요?
이 타워 깰 생각 해야 돼.
어어어어어 잠깐만요.
딱 그냥 데미지가 계속 있어요.
어, 어,
자, 미스터 컷 됐고요.
클리어 못해. 와, 힘으로 그냥 미...
어, 예.
자, 타워 일단
대포, 대포.
타워
힘줘서
타워, 타워
밀자.
밀고,
되나? 하지만 남은 거
어떻게든 버틴다.
타워 일단 힘줘서 밀고, 힘 좀 줬으면 좋겠는데 타워에.
맞으면서 아이야, 대포도 체력 빠졌고요.
버틴다. 그래서
제카 예.
오, 오!
왜 서로 막 공방.
이게 bottom 이 차가 나갔어도 미드 일 차 민 게 DRX 입장에서는 이득이라고 충분히 생각할 만합니다.
를 깨긴 했습니다. 근데 bottom은 이 차가 나갔고요. 고속도로 개통 두두 시원하게 밀어버렸습니다. 이 정도면 양팀 모두 납득할 만한 결과인 것 같은데.
왜냐면 다음 용을 먹으면 이 유리함을 조금 더 가져갈 수 있는데 미드 일 차가 있냐
그래서 킬 나왔고 반대 한화생명은 두두 열심히 키우는데 성공했고
그렇죠. 그 정도 타협 가능한 선에서의 그런
없냐가 큰 영향을 끼치거든요. 저 미드 일 차 지금 밀리니까 바로 미드에 핑크 하나 바뀌었죠?
이 차를 깎은 게 원래라면 좋을 수 있는데 그게 용을 주고 또 다른 교환할 때는 좋지만 지금은 사용이 강제거든요.
저 핑크가 미드 일 차가 안 밀리면은 저런, 저 지금 딱 그 방금 럭스가 와드 박은데 저런 데다가 핑크가 들어가면 케이틀린이 들고 있기 때문에 게임이 조금 더 빡세거든요.
볼까요? 아, 이거 지웠는데 라인 다 죽었어요. 그냥 뚫어 밀어붙여 강하게 진행시켜.
근데 경기
아,
그래서
장타.
예, 예.
디알엑스가 mid wave clear하고요.
잠깐만. 어, 예. 체력 관리 조심해야죠.
안쪽에 시야 지우고 Champion 이용해서 진을 좀 데려오긴 해야 돼요.
리신? 이 싸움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예.
진 데려와야 돼요.
보고 있긴 한데 어 이거 용을 치는데 그러면 어떻게 두두 조이 조이?
진을 좀 데려와야 돼요. 아, 이 진 봐주다가 카르마가 갈렸고 이러면 안 좋은데요, 디알엑스.
될까요? 네. 네. 한, 한꺼번에 사방을 달려들어요. 사방을 달려들어요.
이러면 스마 싸움 해야 되고 일단 일단 먹긴 먹었는데 구도가 좀 안 좋죠?
이쿠 먹고.
일단 먹혀.
네.
구도가
그러면 한타를.
다 잡아야 돼.
좀 구려요.
다 잡아야 돼요. 제카 잡고 바로 가야 돼요.
아, 이 구도가 좀 구려요.
잡고 제카 이
그때 이 다 잡,
근데 먹고
정도면
다 잡는다는
여기서 여기서
뭔가 넉넉하고
게
끝나면 나쁘지 않을 수 있는데 아마 바론까지 나갈 것 같긴 한데?
가슴이 답답한 그 상황.
지금 두두의 몽.
주고 대박을 내려고 준비한 것 같은데요.
그래서 카르마가 만약에 붙어 있었으면 구도가 그렇게 나쁘진 않았을 것 같은데 이러면
근데 이게 안쪽에 두두가 파. 튀긴 쳐야 돼요.
아, 솔직히 챔사하고 뛰어오거든요.
비에고 올 시간 되고 큰 길로 뚫으면 뚫을만 할 것 같은데 킹겐 그냥
예, 아 그래서 이거 네.
그래도 해봐야 돼요.
들이밀고 내려갔다가 올라오면 되거든요.
지금 말고 기회 없습니다. 커튼콜 열고 커튼콜 접으세요. 안 잡아.
커튼콜 먼저.
일단 먹어.
근데
네.
그에 또 바느질
진심으로 막을 생각은 좀 없는 것 같고
비에고 아직 안 왔다. 빨리 먹자.
바느질 아
스틸 볼 것 같은데 알큐
어,
열심히.
한번 쏴주고, 자, 덧 한번
근데 이거 delay, delay다. 비에고 왔어요. 비에고 왔어요.
비에고가 어떻게 뒤에서
일부러 밟아주고
네.
나옵니다. 어, 비에고의
안쪽에서 비에고 있고, 아,
조심해.
잔사,
장막이
괴롭다!
비에고의 잔사.
드리워집니다.
두두가 찾아다니고 있는데 근데
괴로워요! 비에고 왔고 그러면
근데 그 한 명이 delay요.
어 여기서 와!
바론! 바론!
네, 바느질, 바느질, 바느질.
아!
의식을 이겼어.
와, 표식이 스마싸움 이긴 것도 좋았고 애초에 스마싸움을 못 이겼어도 한타를 이기는 구도였기 때문에 카르마가 이속 주고 빵!
아, 그렇죠. 두두도 데스가 뜨고 말았고요. 데프트는 살아서 라인을 쭉 예. 깊이 들어왔어요.
알큐 한번 빵!
아니 오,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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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돌풍으로 한번 빵!
어, 또 바느질 바느질 또
어, 옆구리 옆구리 바느질 바느질 바느질.
느바질!
또 꿰
느바질 들어가지고
예?
꿰입니다 이거.
어,
예, 예.
어우!
아, 빠져야죠.
그래도 두두 궁,
역으로 잡아줍니다.
자, 근데 면상?
두두 킹
네, 킹겐 일로 와, 킹겐 일로 와.
면상 어어
와,
잡았어요.
근데 두두한테 죽었고
먹었어요.
광두 가뚜.
예, 쫓아 쫓아온다.
네, 그래도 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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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날 잡았어요.
테로, 테로 찾아 빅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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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빅토르. 아, 따라가기가
두두 날 잡았거든요.
음, 더블유 목줄 딱
어렵긴 한데. 예,
아, 아,
채워줘. 음, 목줄 딱 채웠어.
아이고,
음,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벽에 벽에
수고. 이게 카르마지.
아,
그리고 몽둥이의 주인이 바뀌었습니다.
이게 카르마야.
네. 주합니다. 치즈.
완전 폭풍 질주죠 이거.
아, 맛이 너무 좋은데?
그러면 안 되죠. 이거 플러스 마이너스를 제로 서브로 가면 안 됩니다.
아, 이거 여운이 좀 남겠는데?
벌려놨어야 되는 건데 하고 거기서 스텝 하나 올라가는 게 안 됐습니다.
거의 뭐 웨이팅 세 시간 쓰고 밥 먹는 그런 느낌이야. 아,
그거 자...
이 가져오는 흐름이죠.
맞아요.
코르키 밴하고
근데 그런 거 보통은
어?
케이틀린까지 밴을
오!
코르키 살면 제카한테 코르키 주면 안 돼요.
했네? 그러면 코르키 뭐 코르키 주고?
네, 해야 돼요.
그러면 디알엑스가 카르마 플러스 알파로 어떤 걸 또 준비를 했나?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연결될 수는 있는 거예요.
뭔가 의미가 있을 거 아니에요. 코르키를 준.
티원이 썼던 전략이죠.
그렇죠.
아펠 카르마?
되게 오랜만에 풀리는 것 같아요.
아펠 카르마는 그렇게 맛있진 않은데 이 정도면?
더 심호흡을 해야 돼요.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카르마를 굳이 뽑을 필요가 없어요.
우린 급하게 갈 필요가 없다. 우린 천천히 가면 <laughs> 결국 코르키.
상대가 케이틀린이 아니면.
제가 참 잘 맞아떨어집니다.
그러면 여기서 나오면 좋은 게 오 와와와 와와와
다이애나 코르키를 잘 잡는 것도 맞고 코르키의 성장의 시간이 다이애나 성장의 시간이 이어지가, 이어지기 때문에 다이애나 입장에서 불편할 게 없는 매치업이에요.
그리고 카르마가 살아있으면 일단은 가져와서 그래도 같이
와와와 와와와
어,
대치구도에 힘을 실어줄 수는 있도
근데 뭐, 야!
오 야이에나. 오 콤매해요.
어, 전 노틸 쓰레쉬
콤매해요.
차단한 느낌이죠.
그거 아세요? 카르마가 아마 이번 판은 탈진 들고 할 듯.
원래 또 야이에나 카운트 카르마가 나왔으니까 등장한 것도 있는 것 같고요.
노틸이랑 레오나 정도 밴하면 무난하고요.
준비 잘해와.
렐 밴도 의미가 있긴 한데 렐은 근데 라인전이 너무 그래서 어 나르 밴.
아예 bottom 쪽에 좀 압박을 넣기도 좋고. 네. 어, 나르 그라가스 빌드업이 들어가네요.
이러면은 디알엑스 입장에서는 알리 같은 거 나오는 것도 괜찮은데, 알리가 왜냐면 유틸포 상대로 좋은 게 힐이 좋아서, 아니면 그냥 라인전 하겠다 싶으면 룰루 해도 되고.
그러게요. 그러니까 나오는 서포터에 따라서 자르반이 괜찮을 것 같아요. 하나는 지금 어차피 고래거든요. 디알엑스 챔피언 조합이.
그런 것도 있는 것 같네요. 자르반 코르키가 전투력이 너무 떨어지다 보니까 이게 딱 정글 미드 마주칠 때
렐도 그쵸, 렐도 이제 야이에나랑 잘 어울리는데 베릴이 잘 다루는 픽 중에
그때는
협싸움이 너무 답이 안 나오긴 합니다.
하나여서 렐도 의미가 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이게 아마 어 룰루 디알엑스가 아니었으면은 렐 얘기는 안 나오고 룰루랑 알리 둘 중에 하나,
와, 이거 어, 예. 나오나 싶었는데 이거 약간 다이애나 야스오 콤보의 원더주는 느낌이죠?
맞아요.
딜라이트가 들어가면 알리가 나올 것 같고, 뭐 만약에 저희 캐리하면 룰루가 나올 것 같은, 근데 베릴이라면 렐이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가장 무난한 건 룰루가 제일 무난하긴 해.
그러니까 이제 보통 나오는 에이디 정글 기준으로 봤을 때는 트런들 같은 것도 쓸 수 있고 뭐 이것저것 있는데 해외 기준으로 다양하게 나오니까요. 에이피 비중이 너무 높아요. 예, 그래서 예,
어 뿌삐 느낌 좋다. 뿌삐의 그웬 같은 걸로 마무리하는 게 제일 좋아 보이긴 하는데, 어 레넥톤?
받아치기가 중요해요. 지금 뭐가 되든 간에 조금 더 번정성이 높은? 예, 이올
템포를 더 느리게 가져가면 예, 좀
그라? 그라는 좀 구린데? 그, 그라를 뽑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야, 근데 이렇게 강한 돌진조합이 나오다니.
앞라인을 좀 잡아주고 싶어서.
이거를 뽀삐 들어갔으면 나름 그 막아내기가 쉽진 않거든요.
뽀삐 하나로 앞라인 잡기가 좀 애매하니까. 야라가스 막으려고.
상의하는
네.
상대가 그라하면 좀 위험할 것 같아서.
상의하는 그런
그것도 일리가 있긴 있다.
음, 것 같아요. 원래 야이에나 조합이 레넥톤과 알리스 굉장히 시작하거든요.
그웬 했을 때 상대가 그라하면은 좀 머리가 아플 수 있다.
근데 카르마 나왔으니까 알리스 다 못 나와서 야이에나가 뭔가를 못하도록 본인들의 게임을 끌고 갈 필요가 있는 거.
진 카르마가 아펠룰루 그냥 씹어먹을 수 있거든요.
그걸 받쳐주기 정글 미드가 좀 부적절한 느낌이 있거든요.
아 진짜 진심으로 온 열과 성을 다해 비스타가 잘했으면 좋겠다.
근데 그걸 깨고 라인을 박살내야 돼요.
그러니까 언제나 있긴 하네요. 그럼 다 같이 좀 정말 잘 알아서 누워가지고 <laughs> 알아서 나중에 일어서서 만나는 걸로.
자, 뽀삐가 위시작을 꼭 해야 되고요. 그래서 탈진 들었죠? 그 야스오 상대로
그래서
네.
카르마가 그리고 되게 좋은 픽인 거 아세요?
만날 수만 있으면 처럼 하나 생명도 진짜 좋긴 하거든요.
그 야스오가 계속 그 이큐 이큐 하면서 어그로 삥뽕 삥뽕을 해야 되는데 더블유 목줄 걸어놓으면은 야스오가 바로 그냥 무력화 되는 거 플러스 더블유랑 탈진이랑 나눠서 쓰면 의미가 좀 있어가지고.
맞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건 top자리에 레넥톤이 들어갔으면 좀 여러 가지 좋았을 것 같긴 한데 부담도 느낀 것 같아요. 그거는 반드시 강요받는 그게 안 됐을 때 좀 안 좋게 흘러갈 수 있다. 그라가스로 역할하자.
자, 한번 볼까요? 와, 다이애나가 아래시작까지 했어?
아, 레넥톤 많이 시작하고 있습니다만 결국 선택은 그라가스였습니다.
뒤졌다 너네 진짜. 지금 미드 볼 때가 아니에요.
애초에 많이 달라졌다고 생각하고 좋은 장면도 많이 나왔었다고 생각하지만 기본적으로든 나쁜 쪽으로든
bottom 웨이브 구도. 그렇죠. 여기서 빠지면서 아 맛없다.
그렇죠. 네, 경기를 좌지우지합니다 분명히.
아 맛없다.
그렇죠.
챔피언 쪽에서
네.
자, 들어가면서 Q 평 좋구요.
자, 먼저
적과 우리 팀은 둘 다 미치게 만드는.
<laughs> 그래서 렌즈 끼고 지워주고.
네.
어, 그 베릴의 룰루 쉴드 활용이 참 좋네요. 아까 카르마 마시가 막았던 거 자타를 잘 막았어요.
저기도 이제 미니언 사이로 저 지금 와 맛있다. 어 겁내하다. 자 이제 알큐 돌아올 때거든요.
쌈디 비스타도 아 그러면 이제 세게 못 나간다는 얘기고
베릴이 지금 똑똑하게 하고 있는 게 나한테 알큐 써라.
네.
나한테 알큐 써서 내가 이로 흡수하겠다.
룰루 앞에도 무난히 클 수 있다는 얘기죠.
이게 되게 똑똑한 플레이고요. 저렇게 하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안 쓰고 있다가 원딜이
플레이했던 그 T1 디알엑스.
그러니까 종합해보면 디알엑스가 밴 픽 준비 잘한 거.
미니언 먹을 때 알큐 쓰는 게 효과적이에요.
그럼에도 결국에 시간 지나다 보면 코르키를 밴하는 게 낫다 뭐 이런 얘기가 나 이제 나올 때도 있는 건 맞.
여기서 아 이건 아, 너무 아쉽다. 더블유 찍은 거에서 확 식었다.
그래서 성장하는데도 문제 없고 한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까보다 bottom 차이가 좀 더 나는 이유는 애초에 저게 그 케이틀린 럭스보다 안 되는
와 진짜 세상 편한 야스오. 아니 무슨
네.
라인전이라 그래요.
어.
약, 약간 수치스러울 정도로
심지어 다이애나가 아래 시작을
네.
그냥.
했잖아.
같이 다니는 것만 해도 위협이군요.
자 이거는 의미 있는데요.
이건요.
아 베릴도 잘 빠져나왔고
여기서 힘내주면 좋은데
예.
알큐 그리고 더블유 연계 그리고 평타 한 대
사상면이
같이 한번 아.
빵!
어 상대 미드 정글이 위치가 확실히 확인이 된 거니까요.
이거거든! 이게 아까 그 럭스 이 레벨에 이런 식으로
그렇죠. 이럴 때는 좀 편하게 딜교하면서
네.
알큐 더블유가 연계되면 이런 식으로
바로 달렸거든요.
이번에 체력을 좀 빼놔.
개박살나요. 이 맛이야.
맞습니다. 그러니까 네.
네.
그것도 나쁘지 않죠.
네.
다이브 킬이니까.
네.
근데 이걸 드래곤을 디알엑스가 먹네.
먹었고 타이밍도 찾아.
진카르마 입장에서 드래곤 디알엑스가 먹는 건 좀 아쉬운데 이게 뽀삐 이슈.
코르키는 아마 어, 전 코르키가 언제쯤 반 이상 나갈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뽀삐가 좀 힘들어서 지금.
드래곤도 이제 뭐
그래도 웨이브 밀면 되죠.
그래도 다이애나가 발키리 이런 거 잘 끊는 챔피언이라서
이것도 똑같이 아까 그 보여준 것처럼 원거리에 Q 쓰고 진이 Q
맞아요.
타이밍 잡기 어렵습니다.
쓰면 뒤에다 Q 쓰면은 똥똥 하면서 이렇게 원딜 튀기거든요.
그래서 다이애나가 코르키를 잡으러 나오는 거예요.
이게 사기야.
네.
그래서 구성이 그런 코르키 무릎하기엔 참 좋은 것 같다.
진카르마가 좋은 이유가 이런 것 때문에 그래요.
네.
어, 어, 못 맞추면 안 좋죠,
딱 맞춤으로 준비한 내용들이 많아요. 달려가서
오.
당연히.
한번 네, 템포 한번 걸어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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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이게 그리고 팔 분대 전령 싸움도 앞에 있는 쪽을 선택권이 있거든요.
어, Q.
예.
뽀삐 저렇게 세팅해 놓.
그래도 그리고 베릴이 되게 좀 적극적으로 해주는데 저게 룰루가 카르마보다 마나
뽀삐도 먼저 찍었고요. 자, 템포 이제 쌈디도 따라왔습니다.
아, 이게 참 이렇게 되고 나니까 온플릭이 근데 되게 할 게 없네요.
소모량이 좀 극심하게 많아가지고 보통 저런 식으로 룰루가 소모전을 걸면 카르마가 유리해지긴 합니다.
이런 거라도 한번 먹고 싶다.
체크.
어, 그나마 어떻게 좀 폭탄 들고 있을 때.
Bottom 보여줬으면 좋겠다.
아 근데 이게 키가 야소 아까워 너무 못 주는 별로 거슬릴 게 없거든요.
전혀 안 궁금해. 어, 아무것도 안 할 거잖아. 근데 bottom은 시시각각 지금 지금 오!
그래서 그냥 더 할 게 없는 느낌도.
오! 그러면 어우
네, 맞습니다.
뭐 한타는 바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알큐 잘 썼고요. 왜냐면 미니언이랑 같이 맞춘 거기 때문에 저 다시 원거리 저렇게 큐큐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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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진카르마가 좋은 이유 중에 하나죠.
과정이란 게 있는데 제카가 이, 거의 이십 개 앞서 있습니다. 씨에스 비교가.
어, 어, 먼저
카리스 대기 중! 오지
진이랑 또 같이 어
부르면서
마라, 오지 마라, 오지 마라.
발퀄이 조금 아쉽게 사용된 감이 없잖아
선을 좀 빨리 끄는
네, 좀
있긴 한데
느낌도 있는데.
빨리
그래도
불 꺼지거든요.
끄긴 했거든요.
예,
카르마랑 진이 먼저
네, 불
그래서
오니까 그럼 빨리빨리
내려갔어요.
아니 이게 여기 강가라서
해야겠죠?
카르마가 먼저 오기 때문에
어, 와,
오, 잘 걸었다.
와, 이거 이겼죠.
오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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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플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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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온플릭 너무 잘했는데요?
아니, 조금 더, 조금 더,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이거 디알엑스 뺏고 나왔어요.
조금 더.
제카는요.
제카.
디알엑스 그냥 그렇죠.
제카는요.
도망가자 콜 나왔습니다.
슬로우 걸리고
어, 그런데
제카
근데 예,
어 근데 아칼리가 조금
킹게리.
어, 슈퍼맨?
네,
탈진?
만트라 쉴드 좋았고 탈진 좋았고
오히려 또
벽 다시?
뜨지 않았고요.
예,
바로 그냥 목줄 딱 채워주고
오.
오, 먹었어요 결국.
그럼 다시 카르마 집 갔다가 빨리 bottom 뛰어야죠.
맞습니다. 표식 잡고 먹었습니다.
그렇죠! 여기서 안 들어가고 집 갔다가 바로 bottom 직선을 뛰어준 다음에 진이랑 같이 아펠리오스가 다시 bottom에 왔을 때 카르마가 먼저 포지션을 딱
다이애나가 뭐라도 하나만 썼어도 조금 달랐을 수 있어요. 근데 아무것도 못하고 그게 제일
네.
잡아놓으면은
큽니다.
아, 그렇군요.
이제 카르마가 또 이득 볼 수 있는 그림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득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리고 온플릭이 굉장히 잘 걸었네요.
실제로 지금 다 잠깐 전령에 선 끌린 거를 잘 이용했네요.
그리고 저런 식으로 카르마가 W 딱 채워놓으니까 야스오가 풀이 그냥 바로 빠지게 되고 이게 잡았으면 물론 좋았겠지만 못 잡아도 뭐 이 정도면 이득
온플릭이 전령의 어그로를 적절히 이용한 것 같습니다. 그럼 백 퍼센트 다이애나 전령 볼 거다.
어, 여기서는 방금도 살짝 나왔지만 지금 한화생명이 들고 있는 저 투타이
봤으니까. 카르마가 이제 이거 밀었으니까 위로 올라가야겠죠? 위로 올라가서 시야 좀 잡아주고 그리고 두꺼비의 와드를 박는 게 좋은데 두꺼비의 와드를 안 박았네요.
네. 미들게 코르키가 그래서 신까지 붙었는데 그걸 억제할 수 있는 기회가 사라졌습니다.
두꺼비에 다이애나가 있고 없고를 보는 게 좀 중요한데 저, 이게 계속
디알엑스.
일단
뽀삐가 올라가는
네.
그냥 안
게 저는 마음에 안
그렇죠.
죽었으면 다시 뭐
들어요.
할 플레이 했네요.
지금 bottom 상황이 이런데 자꾸 정글러가 딴 데 가서 딴짓거리 하는 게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
디알엑스는 그냥 확실하게 정글도 효율성 좋으니까 드래곤 먹는 거 맞는데 이쪽은 드래곤 따박따박 잘 먹어서 드래곤 보자.
아니 카르마는 그래도 맛이 그렇게 나쁘지 않았어. 무난한 기사식당 제용 맛이었는데 이
이게 가장 확실해 보입니다. 네.
삼 명 준비하고 있습니다.
뽀삐 계속 그 동선 짜고 그러는 게 좀 아쉽네.
한 이 분 오십 초, 오십 초 정도 남았고요.
어떤 득점 하나가 중요한 거예요.
하나 세면 잘 받아칠 준비만 하면 되는 거고.
네.
아, 데프트가 잘했는데 쌈디도 잘했고.
오, 이거 안 맞았는데. 자, 데프트가 아, 자,
자, one,
자, 이거 룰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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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으면서
막아줄 수 있나요? 막아줄 수 있나요?
two,
막아줄 수 있나요?
네.
오,
오, 룰루 위치, 룰루 위치,
룰루
체력 체력
오.
궁도 있어.
전력 푸는 건요.
데프트가 앞으로 치고 나간 게 되게 좋았죠?
데프트가 진짜 앞으로 치고 나면서 오히려 역가 예.
역시 참 잘한단 말이야.
진짜 멋졌네요.
어?
데프트 선수는 커리어 기간 동안 공격력 면에서는 저는 거의 탑급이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중간중간 소위 슬럼프나 좀 흔들리는 경향은 방어력 쪽에 문제가 생겨서 대단합니다.
맞아. 다른 시즌이랑 지금 시즌이랑 데프트가 가장 다른 게 뭐냐면 안정감이 그냥 대나무 자라듯 쭉 올라왔기
네. 방금도 저 팀의 큰 역할을 줬습니다. 연기력. 어, 그렇죠. 예, 무조건이죠.
문제는 코르키가
때문에.
근데 그래도 지금 코르키가 전성기에는 좀 멀었.
자,
어, 야수, 어, 앞에 데프트 빠졌고요.
어, 아니 배치기 안 맞긴 했는데 그래도 데프트, 데프트 돌풍 그
근데
아펠 쪽을 아펠 쪽을 잡아냈어요.
막아줬고. 이야, 두두!
표식까지. 그 쌈디 살았고. 예. 와, 이거 두두 아니 두두 오늘 경기력이 진짜 정치는 트럭이 맞습니다.
이야, 이게 데프트가 보면 플을 안 쓰는데 안 쓰는 이유가 배치기 맞은 줄 안 것 같아.
아. 두 명 핵심을.
아니죠.
예. 이거 다이애나요.
없어요.
없으니까 야수가 없어요 근처에.
그냥 힘, 배에 힘주고 밀면 되죠 이거?
그러니까 야스
배에 힘주고?
예.
잘 뭉쳐가지고 잘 밀었죠?
다이애나 전멸 썼죠? 예.
막 쏟아부으면서 바꾸려고 한 거죠.
일방적인 이득을 봤습니다. 굉장히 불편한데 DRX 입장에선.
아직은 아닙니다만 그렇게는 바 바론을 어,
야, 이게 그래서
서서
빼니까 예.
이게 그래서 아,
서서 계속 부르겠다는 거죠.
예.
짜증난다 바론.
야수 굉장히 세서 예.
근데 나름 딜이 좀 빠르긴 해요.
체크가 되긴 해. 탄 배송 없지.
잘 선택. 그냥 버스트인가요?
그러니까 지금 패키지
이거
자, 일단
아니에요.
버스트인가요?
어, 이거
버스트 아래 장막
오!
네. 한번 차렸어요.
깔았고 변이 좋아. 오,
아페를 쳤고요.
차렸고요.
홈런. 데프트 데프트 달린 거 큰데?
두두 블랙키드.
안으로 파고들어서
두두 블랙키드.
데프트 달린 거 너무 큰데요?
오!
빨간 팀 먹었어요.
아, 일단 일단 표식이 먹었고.
그리고 솔직히 일단 핑
네. 카리스.
자, 그 다음에 카리스.
확인했고,
네, 카리스, 코르키, 코르키,
와, 이 카리스가 죽나?
네.
코르키, 카리스 쪽.
카리스가 죽나?
킹겐
어!
킹게 실피 살았어요.
어, 근데 킹
못했는데 그래도
어, 이게
네,
전투 이탈이고요.
핑퐁이.
데프트도 계속 때리고.
와, 한화생명 핑퐁.
앞라인 정리하면 됩니다.
저체력들 아, 지금 저체력들이
어, 오프리 잡아냈어요. 오프리 죽었고.
어, 아, 자, 커튼콜.
오지마.
아, 데프트가 앞으로 마무리했고.
와, 데프트가 대프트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아!
네.
해결해버렸어요.
그 다음에 데프트
그리고 그래도
데프트
쌈디가 어
쌈디 쌈디
하려고 하는데 어, 쌈디도.
마무리했고. 그리고 쫓아가면 베릴은요, 베릴은요.
네, 쌈 좀 하거든요. 예, 가서 같이 밀어붙이면
와, 이 정도면 디알엑스가 나쁘지 않게 교환한 것 같은데요?
자, 그럼 이 대 교환이고요.
바론도 일단 먹었고, 킬교환도 아펠이 이
그나마 디알엑스가 바로 먹은 게 다행이에요.
맞죠?
킬 먹었고, 코르키
그렇죠. 쩡한 것 같은데요?
와,
초식에 빠진 것도
네.
이번에도 바론 체력도 살벌하게 떨어졌었는데
크고, 스펠 다 빠졌는데 다이애나만 플이 있다? 이거 디알엑스가 유일하게 역전할 수
진짜.
네, 정말 저는 보기 막 힘들 정도예요.
있는 거의 라스트 사 분이다.
저렇게 바론 체력 떨어지면 네, 디알엑스는
입장에서는요.
모두가 플이 없을 때 표식만 플이 있어서
상대적으로 많이 남아있어요.
어, 뒤에서 뒤에서 와!
그래서 지금 이거 타고 공! 이거 하거든요! 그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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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리스!
네. 원플릭 잡고 와, 진짜.
카리스! 와, 이게 디알엑스가 유일하게 역전할 수 있는 거의 마지막
네. 어, 방금 표식.
이거 이거 예,
시간이었는데, 근데 억제기 두 개 못 밀면 그냥 신만 내다가 질 수 있어.
랜딩 포인트가 기가 막혔습니다.
열이 좀 생긴 거예요.
예, 세 명이 없으니까요, 현재.
이러면은 한화생명이 괜찮죠?
이제 돈 차이도 좀
이번에 다이애나만 노플일 때, 이때는 한화생명이
뒤쪽 자리 아름답습니다.
여기 앞라인 어깨에 밀어붙이면서
자신감 있게 치고 나갈 수 있습니다. 왜냐면 유일하게 무서운 게
예.
시야
디알엑스에서 유일하게 무서운 게 다이애나거든요.
어, 아칼리, 아칼리 멀리, 아칼리 멀리, 야수, 야수, 야수.
우와, 좋은데요? 자, 근데 좀 봐야 돼요.
버티죠.
좀 봐야 돼요.
어, 근데 다이애나가 왜 앞라인에 들어가서
조금 봐야 돼요. 다이애나 궁 빠졌고 알큐 좀
네.
이 야수가 발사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아쉽긴 한데
예.
근데
그래도 여기까지. 그리고 미드 뛰면 어, 아, 아레트?
아칼리 뒤에, 아칼리 반대쪽.
아레트? 이거 별로 의미 없죠?
반대쪽. 반대쪽.
더블유 걸면 이거 아칼리 죽는다!
어, 아펠리오스, 아펠리오스. 점멸 빠졌고요.
아칼리 죽는다!
봐야 돼요.
아칼리 죽는다!
안쪽에
어!
그 뒤에 킹겐이
탈진, 탈진.
아칼리!
그리고
아칼리 살았고! 그 위에!
제카가 들어갈 수 있는지,
네.
위에는요? 어, 표식!
소식이 추가진.
제카가 들어갈 수 있는.
어, 이거
안 됐는데 야스오도 좀
제카가
아우!
애매해요.
그리고 우와 카리스!
들어가기가 근데 코르키 코르키 얼마 없는데
오!
커트콜 원!
룰루 죽을 뻔했어요.
잠깐
오!
예.
여기
우와!
있습니다만 현재는요.
어우!
먹긴 먹을 것 같은데요.
이게 온플릭이 멀어서
예.
일단 먹긴 먹었는데 살아나가는 게 중요해.
예. 자, 먹고 삼천, 이천
여기서
자,
먹을 수 있는 먹고
이
일단 먹고
먹고
데프트가 노플이기 때문에 데프트가
못 나가게 탁 수 있으면
적고
노플이라서 저 슬로우 걸리고 땡겨지면
못 나가게 이거 빠져야 되는 못 나가게 하고 싸움을 열어야 되거든요.
예.
땡기기 일 초!
어
아,
예.
했습니다.
데프트가 살려줘요!
야스오 날리고 이러면서 어, 와 방금 또 스윙이 또 이렇게 되네요.
이러면서 이러면서 데프트까지
네, 적절히 얼마나 더 욕심을 낼 거냐, 뭐 어떤 판단을 할 거냐.
뒤로 돌아.
아, 전 좀 무서울 것 같아요.
뒤로 돌아.
이게 안 됩니다.
아, 예.
반대로 이번엔 표식이 풀이 있기 때문에 디알엑스가 이번에 사고 낼 확률이 꽤 높아요.
그러니까 이게 코르키의 강점은 결국 먼저 때려대는 건데 진카르마가 저렇게 가.
그래서 그 콤보를 먼저 우리가 공격을 함으로써 템포를 끊어보자는 생각인 것 같아요.
어? 너무 잘했는데?
이렇게
가 됐고요.
아니 두샤이
네, 이렇게
아,
미쳤는데?
먼저 물어서 와, 합체를
아니 근데 이거는
이
못하게.
아 근데 방금 그러니까 이게 두두의 폼은 정말 대단하다. 그리고 뭐 한화생명의 그렇죠.
일단
저는 야스오가 일단 좀 있다고 생각을
패키지를 들고 왔습니다. 장로 때 이런 패키지가 없어요.
뽀삐한테 연계 플레이 됐으면 그냥 바로 갔는데.
예.
어?
어!
비상!
예.
퇴각이다.
문제는 싸울 사람이 없네요.
아, 근데 이
예.
퇴각이다 퇴각.
바론은 그렇게 중요하진 않거든요?
우리가 결국 저 코르키가 성장할 때까지 지켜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다 뭐 이런 상황인 거죠.
오히려 이 다음 타이밍에 패키지 없는 코르키가 조금 더 의미가 있을 수 있어요.
꽤 엉덩이려고 애를 썼습니다만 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코르키 이제 활용하기 시작하면 진짜
자, 그렇죠. 코르키가 앞선 서가지고 뚜둥뚜둥 뚜둥뚜둥.
아, 이거 카리스 쪽으로 달려들 수도 없고 탈진
자, 좋아요. 코르키 발키리 빠진 상황인데 표식 위치 못
아칼리가 오네요.
이거든요.
놓쳤는데, 자, 얘
아,
달려들었는데 반응이
피했고 이러면 끝났죠.
아,
반응이 됐어요.
이러면 끝났죠. 이러면 한타 끝.
아, 이거 되게
야스오
코르키가 반응을 했어요.
예.
더블유 묶고 저거 묶고 이미 이건
그래도 뒤로
예, 아칼리가
한타를 이길 수가 없어.
아칼리라도
디알엑스가.
코르키를 탈진.
아칼지.
이러면 한타 끝.
그러면 앞에라도 어떻게
네,
어?
밀고 들어갈 수 있나요?
뒤에? 자, 죽었고 그냥 한타 끝이에요.
앞라인도 싸움을 하고 있는데 이거 안 됐으면은
두두가 버텼어요.
그러니까 서로 풀이 있으면 저
그 다음에 코르키 이제 앞으로
두두가
다이애나 스킬을 피하기가
나가죠.
두두가 또 앞, 앞라인 대리 나왔어요.
쉬워가지고 이거는 한화생명이 질 수가 없어요. 어, 어, 네, 와, 지지.
코르키 제 코르키가 결국 넥서스를 깼어요.
역시 코르키만의 장점은 아니겠습니다만 코르키 눈에 띄었고요.
어, 나 해설 맛있게 잘했다 이거. 어, 제가 딱 말씀드린 대로 딱 정확하게 전부 다 흘러갔죠?
한화생명이 그 조합으로 승리를 거두. 진카르마, 캐틀, 럭스 이렇게 붙었었거든요.
아!
오, 카르마가 이렇게 디알엑스 치즈.
하나도 없어. 원딜 가인이. 제제.